찬미예수님 반갑습니다. 이정아 세실리아입니다. 지난 사순시기 6주 동안 학원에서 영상으로 우리 발성, 기초 발성에 대한 수업을 이어갔었는데요. 이제 6월 부활 일정이 다 끝나고 조금은 여유로워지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제 6월 중순 토요일, 6월 14일 토요일부터 학원에서 1시 반에서 3시, 1시간 반 동안 이제 계속해서 이 여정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. 지난 사순시기 때 참여하고 싶으셨는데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도 연락 주셨던 분들도 많으셨고, 그리고 물론 이제 영상으로도 보시면서 따라하셨던 분들도 많으셨고, 그런데 그래도 이제 이번 학원에서 오픈하는 이 강좌는 단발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월 단위로 저희가 수강을 이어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90분 동안 수업이 이루어질 거고, 기초적인 발성부터 호흡, 그리고 이제 소리 내시는 방법, 그리고 또 이제 익숙해지시고 나면 우리가 부르고자 하는 성가나 가곡, 그리고 또 좋은 그러니까는 뭐랄까요, 뭐 가톨릭 성가뿐만 아니라 또 교회 음악적으로도 발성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는 다양한 곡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실제적으로 함께 같이 배워보시면서 또 참여하시는 분들하고 함께 또 호흡과 소리를 나누면서 하나의 하모니로, 앙상블로 단체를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서 이제 기초적인 수업들 지나가면서 또 차근차근 성장하시면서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다른 타 단체나 아니면은 또 외부에서 또 공연을 할 예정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배워보겠다는 마음, 그리고 조금 먼 거리셔서 참여 못하시는 아쉬운 분들도 많으시긴 할 텐데 함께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 시간 내셔서 이 여정을 함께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학원에서 뵙겠습니다.